누가복음 칠 장 이 절로 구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은 겸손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겸손. 이게 참 제일 어려운 거예요. 왜 그러냐? 우리 본성에 맞지 않는, 우리 본성과는 정반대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어려운 길이에요. 다 남보다 높아지려고 하면 했지 낮아지려고는 하지 않는 게 우리 본성입니다. 모두가 성공과 출세를 향하여 올라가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칩니다. 뿐만 아니라 겸손한 자들에게 임하는 엄청난 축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백부장 그 한 예인데요. 오늘은 이 백부장을 통해서 어떻게 겸손하게 되는지, 겸손이 무엇인지, 그리고 겸손에 따르는 축복이 어떤 것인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겸손의 길입니다. 어떻게 겸손하게 되는가 우리가?
지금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버나움에 오셨을 때 그 지역을 관장하고 있던 백부장이 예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아니, 소문을 들었다기보다는 수많은 군중을 몰고 다니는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치안을 담당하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에게 보고가 올라오는 것 당연한 일이었겠지요. 그런데 이 보고가 이 백부장에게는 복음으로 들렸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귓가를 스쳐 지나가는 소문이 아니라 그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복음으로 들려진 거예요. 왜요? 그에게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아픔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종이 병들어 죽게 된 거예요. 사실 이 백부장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익히 들어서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행하시는 기적들과 권세 있는 말씀이 세간의 관심을 사로잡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당연히 이 백부장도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전에는 예수의 소문이 그와 별로 상관이 없었어요. 그런데 아픔이 있고 문제가 있다 보니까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오셨다라고 하는 소문에 마음이 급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음이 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멀리 관심 밖에 계시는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붙잡아야 될 예수님이요, 달려가 만나야 할 분이요, 내 인생에 꼭 필요하신 분이 된 거예요. 왜요? 그 인생의 아픔 때문에, 그 인생의 문제 때문에, 그 인생의 고통 때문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문제들, 시련의 바람들이 있습니다. 칼바람처럼 매섭지만 나를 겸손하게 만들어주고 그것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아픔, 고통, 문제, 시련, 시험 이런 모든 것들 우리가 겸손으로 가는 그 길로 인도해주는 것들입니다. 지금 백부장에게 그와 같은 때가 찾아온 거예요. 평소 같았으면 백부장이 아쉬울 게 없었습니다. 권세와 부와 명성을 다 갖춘 사람이었죠. 말 한마디면 모든 게 다 이루어졌습니다. 부족한 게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그에게 예수의 소문이 무슨 상관이었겠습니까? 그가 치안상 요주의 인물이었을 뿐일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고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어려움이 닥치자 그때부터 이 백부장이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고 눈앞에 닥친 절망이 갈망으로 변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백부장이 예수님께 사람들을 보내요. 여기서부터 우리는 백부장의 겸손을 보게 됩니다.
자신이 직접 예수님께 나아가지도 못하고 유대 장로들에게 부탁해서 그들을 주님께 보내는 거예요. 장로들이 이 백부장 대신 와서 예수님께 간청하는 것 한번 여러분 들어보세요. 예수님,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 사람의 청은 들어주셔야 합니다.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 우리를 위해서 회당까지 지어준 사람이에요. 꼭 가셔서 그의 종을 고쳐주세요. 우리를 봐서라도 꼭 고쳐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이스라엘 장로들이 그 사람을 대신해서 간청을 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백부장이라고 하면 얼마든지 예수님을 오라가라 명령할 수 있는 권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명령을 내리는데 익숙한 이 백부장이 자기를 드러내지도 않고 유대 장로들에게 간접적으로 간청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유대 장로들까지 그의 부탁이라면 자기들 일처럼 발벗고 나설 정도로 이 백부장은 평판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어요. 유대 장로들의 로마 군인들에 대한 적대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옛날 일본 그 압제를 받던 시절에 일본 순사들을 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로마 군인들을 본 거죠. 본 거지요. 그런데 이 백부장은 다르다는 거예요. 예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관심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도 좋을 만큼 괜찮을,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백부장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백부장이 지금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서도 아니고 자기 아들을 위해서도 아닙니다. 병든 종, 물건 취급받던 종을 위해서 지금 이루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종이 병, 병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종은 어떻게든 빨리 처리해버려야 할 거추, 고추장스러운 짐짝 같은 존재예요. 그 당시 보면은. 그런데 이 백부장은 인권의 사각지대에 있는 그 종을, 물건에 불과한 그 노예를 관심과 사랑으로 이렇게 지금 대하고 있는 거죠. 그 사랑 때문에 자신의 지위나 권력 다 내려놓고 이런 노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인간미가 넘칩니까? 얼마나 그의 마음이 따뜻합니까? 그러니까 유대 장로들이라도 발벗고 나설 정도로 이 사람은 덕망이 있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 백부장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참 호감이 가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덕망이 있고 호감이 가는 이 백부장 자신은 스스로를 무가치한 자로 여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백부장의 겸손이에요. 그가 왜 직접 예수님께 나아오지 못하고 유대 장로들을 보냈습니까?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 스스로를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존재로 스스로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는 예수님이 자기에게 오시는 것도, 자기 집으로 오시는 것도 감당치 못할 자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자기 집을 향하여 오신다라는 것을 알고는 친구들을 보내서 주여 수고하지 마시옵소서. 그런 수고 안 하셔도 됩니다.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왜 이 백부장이 스스로를 그렇게 주께 나아가지도, 나아가기도 감당치 못할 무가치한 존재로 여겼을까요? 왜 유대인들에게까지 그렇게 덕망이 있는 사람으로 여겨졌고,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봐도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어 보이는 이 사람이 왜 그렇게 스스로를 무가치한 존재로 여겼을까요? 백부장이 주께 나아가기를 감당치 못하겠다라고 한 것은 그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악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그는 분명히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덕스러웠던 사람이었습니다. 단지 그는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고 다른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것을 느꼈을 뿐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메시아가 로마 군인의 집에 오셔서 그 종의 병을 고쳐주셨다 하면 그와 그 집안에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 되겠습니까? 자신의 의로움과 평판이 사실로 입증이 될 것이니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러면 그럴수록 그에게는 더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된 거예요. 자신의 존재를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는 것을 스스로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그는 자신에 대해서 정직했고 진실했던 거예요. 과연 우리는 그리스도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감당치 못하고 또 그리스도께서 가까이 오시는 것도 감당치 못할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잘 느끼지 못할 뿐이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당연하고 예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겸손과는 참 거리가 먼 생각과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보여주는 인간의 진면목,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할 죄인들입니다. 이 백부장이 자신에게서 이걸 보고 있는 거예요. 뭐 교리적으로 아무것도 몰라요. 성경도 몰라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걸 깨닫고 있는, 몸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체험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진면목을 보는 사람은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입에 발린 상투적이고 거칠의 겸손이 아니라 더 이상 낮아질 수 없도록 낮아진 인간의 정직하고 깊은 겸손입니다. 그래 그는 감당치 못하겠노라고 외치고 있는 거예요. 이어서 그는 말합니다. 말씀만 하사, 내게 우리 집으로 오는 거 감당치 못하겠으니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말 하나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자기 같은 권세를 가진 사람도 말 한마디로 다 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 군대의 기강은 특별히 대단했죠. 지휘관의 명령이 떨어지면 많은 군사들이 피를 흘리고 죽는 한이 있어도 그 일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자기 마음의 보좌에 예수님을 세상의 모든 권력들을 지배하는 대장으로, 천지를 주관하는 임금으로 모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 황제 가이사가 내 죄를 사면한다 라고 말하기만 하면 죄를 지은 그의 신하는 사면되는 것입니다. 가이사가 말만 하면 군대가 행군을 하게 되고 일개 지역이 정복이 되는 것입니다. 가이사의 명령이 내리면 폭풍이, 폭풍이 몰아치는, 몰아치는 바다라도 항해를 해야 하고 산이라도 뚫어야 하는 것입니다. 가이사는 절대적이며 그의 말이 곧 법입니다. 하물며 주님이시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오고 가고 수고하실 것 없이 한마디 말씀만 하시면 된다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말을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기시며 돌이켜 따르는 무리에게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내가 보지 못했다 말씀하시며 그를 칭찬해 주셨습니다. 그의 믿음을 인정해 주신 것이죠. 예수님이 그렇게 만나보기를 원하셨던 그 최고의 믿음이 전혀 뜻밖에도 이방인인 이 로마 백부장에게서 발견되었던 것입니다. 가장 깊은 겸손에서 가장 높은 믿음의 고백이 나올 수 있었고, 그가 그토록 원했던 종의 치료와 회복과 축복이 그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겸손의 축복입니다. 겸손에 따르는 축복이에요. 주님께서는 백부장의 겸손을 보시고 특이하게 여기시며 관심을 가져주셨고 그 깊은 겸손에서 상상치도 못했던 믿음의 고백이 나오는 것을 보고 놀라실 정도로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그렇게 시원하고 그렇게 기쁘시니까 축복은 어때요? 자동적이죠. 예수님의 그 칭찬과 더불어 그 순간 집에 있던 종이 나아버렸습니다. 백부장의 겸손을 통해 치유와 회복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겸손이 없었던들 절대로 이 치유와 회복, 기적은 나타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겸손을 통해 문둥병에서 치료받은 유명한 사람이 나오죠. 누구입니까? 아람 군대 사령관 나아만 장군이었죠. 왕이 아끼는 큰 사람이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권세가 그만큼 막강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이 나병에 걸린 것입니다. 백방으로 알아봤지만 나병을 고칠 장사가 없었습니다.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요. 이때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여종이 있었는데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든 어린 소녀였습니다. 이 소녀 여종이 주인의 상황을 딱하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망설이고 망설이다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고합니다. 감히 장군께는 나가지도 못하죠. 우리 고향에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에게 가면 주인의 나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전해 듣고 나아만이 왕에게 나아가 이스라엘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고 아뢰입니다. 하늘을 찌르는 권세를 가진 사람이 한갓 여종, 그것도 자기가 전쟁을 해서 이긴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여종의 말을 듣고 왕 앞에 나아가서 이스라엘로 가기를 청하고 있는 거예요. 나병이 걸렸으니까 이런 일을 할 수 있지. 그렇지 않았더라면 이런 여종의 말에 그가 어떻게 귀를 기울일 수 있었겠습니까? 나병 때문에 나아만이 그만큼 낮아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문제가, 시련이, 시험이 결코 나쁜 게 아니에요.
우리를 낮추시는 하나님의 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다가오, 다가오는 어려움들, 우리가 낮아질 수 있는 겸손의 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히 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부탁의 서신을 쓰고 선물을 잔뜩 준비해서 나아만을 이스라엘로 보냅니다. 이제 나아만이 먼 길을 와서 자초지종 끝에 엘리사 선지자 집 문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나오지도 않고 사환이 나와서 대뜸 하는 말이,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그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어, 뭐 말 자체는 좋은 말인데, 그런데 나아만 장군이 기대하는 바는 뭐였습니까? 자기가 도착하면 엘리사가 나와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손을 흔들며 안수해서 자기 그 병에 손을 얹고 기도함으로 기도해 주는 것, 그걸 원했던 거죠. 아, 그걸 기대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니 엘리사는 코끝도 보이지도 않고 그냥 심부름꾼이 나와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먼 길을 왔습니까? 얼마나 낮추고 낮춰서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랬으면 뭐 대가가 <laughs> 있어야 되지. 이게 뭡니까? 이런 이런 문전박대를 당해도 여분수지. 이게 뭡니까? 화가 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신하들에게 가자. 다메섹에 요단강보다 맑고 깨끗한 물이 얼마나 많은데 거기 가서 차라리 목욕하자. 당장 가자. 괘씸한 놈, 고얀 놈. 그러면서 돌아가려고 그랬습니다. 그때 신하들이 말립니다. 왕이, 아, 주인이시여, 엘리사가 어렵고 어려운 일을 시켰어도 우리가 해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강에 가서 몸 씻는 거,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입니까? 갑시다. 목욕합시다. 그렇게 권면을 한 거예요. 어드바이스를 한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또 나아만 장군은 다시 한번 분노를 삼킵니다.
요단강으로 갑니다. 거기 가서 목욕을 합니다. 한 번 들어가, 들어갔다 나왔는데 어때요? 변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무 변화가 없어요. 두 번, 세 번, 네 번, 아니 세 번, 한 삼, 세 번 했으면 그래도 뭐 뭔가 징조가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런 징조가 없습니다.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거 아무런 징조가 없어요. 앞이 캄캄합니다. 근데 일곱 번째 들어갔다 나왔더니 깨끗하게 나병이 나오고 피부가 어린아이 피부처럼 변화된 거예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어떻게 이 기적이 가능했습니까? 나아만이 자신을 낮추고 낮추고 또 낮추고 마지막 순간에 또 낮추고 또 다시 일곱 번 낮추고, 일곱 번이라는 건 완전한 숫자예요. 그렇게 자신을 낮췄을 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축복이 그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겸손이 이렇게 소중한 거예요. 반대로 교만은 뭐예요? 패망의 선봉이라. 교만하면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겸손하면 얽히고 설켰던 문제들, 부부간의 갈등들, 부모 자식 간의 갈등들, 이런 아픔 저런 아픔, 이런 문제 저런 문제 깨끗하게 풀리고 해결된다라고 하는 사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애초에 갈등이 왜 생깁니까? 교만해서 그런 거예요. 겸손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겸손이 이렇게 소중한 것입니다. 겸손과 믿음이 함께 가고 겸손과 축복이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이 그렇게 귀한 것인 만큼 겸손의 길이 쉽지 않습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결코 겸손의 길을 가지 못합니다. 그래 겸손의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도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 낮아지셔야 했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마구간까지 내려오셔야 하셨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들 가운데서도 자기를 낮추시고 낮추셔서 멸시천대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겸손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님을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부활의 영광을 그분께 안겨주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겸손의 길이 주님의 길이고 겸손의 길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 마음에 새겨져 있지 않으면 내 힘으로는 결코 갈 수 없는 길입니다. 십자가를 늘 마음에 새기고 그 십자가에 내 삶을 비추며 높아지려고 하는 내 본성을 꺾고 낮아지는 길을 선택하며 겸손을 이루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을 통해 관계가 회복되고, 겸손을 통해 질병에서 자유함을 받고, 겸손을 통해 가난에서 자족을 배우고, 겸손을 통해 기적을 경험하고, 겸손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